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부터 육십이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부터 육십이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노, 있었느니라 하니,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함께 읽습니다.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고 나오실 때에 가룟 유다가 데리고 온 군병들에 의해서 붙잡히십니다. 가장 먼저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시죠. 본문에 나오는 대제사장의 집, 이 대제사장은 안나스라는 대제사장입니다. 당시 대제사장이 가야바였지만 이전 대제사장이었던 안나스는 아직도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잡은 자들이 전직 대제사장인 안나스에게로 끌고 간 것은 한 개인에게 신문을 받는 것인데 사실 이거는 불법이죠. 영향력을 가졌던 안나스는 자신의 영향력을 넘어선 예수님을 시기했던 것입니다. 자, 이때에 본문에 보니 베드로는 멀찍이 따라갔다. 예수님이 붙잡혀 안나의, 안나스 대제사장의 집으로 가고 있을 때에 베드로는 멀찍이 따라갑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다른 제자 한 사람이 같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쳤지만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아마 요한인 것으로 보여지는데 요한복음이어서 본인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둘만이 멀찍이서 따라갑니다. 이 바로 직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들은 졸고 있었죠. 이 제자들에게 바로 닥친 이러한 상황, 이게 먼 이야기가 아니라 곧바로 있게 될 상황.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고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 그렇지만 아버지의 원대로 되어지기를 원한다. 이 고통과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로 기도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제자들은 기도하지 못하고 졸고 있는 것으로 그 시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곧바로 닥친 상황이 예수님이 체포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에 베드로와 요한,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멀찍이 가까이서가 아닌 그동안에 가장 가까이 있었던 이 사람들이 멀찍이 따라갑니다. 오십오 절에 보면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아 있는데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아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번 주간 우리가 누가복음 이십이 장 말씀, 예수님의 행적을 따르면서 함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마는 제자들, 특히 베드로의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 불 가운데 다른 사람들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오십육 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깜깜한 밤이었고 가로등이나 외등이 없는 상황이었을 것이고 마당에는 불을 피워 놓았는데 요한복음에 보면 그 불이 숯불이었다라고 합니다. 사람 얼굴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횃불을 꽂아 놓았을 수도 있겠지만 아는 사람이나 집안 사람이야 느낌으로 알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 여러 명이 있는 그 상황에서 얼굴도 잘 분간이 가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베드로가 불빛 가까이 얼굴을 대고 있을 때에 한 여종이 그를 알아본 것입니다. 이 사람이 그와 함께 있었다. 예수와 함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한 것이죠. 아마 이 이야기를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들었겠죠. 베드로는 부인합니다. 오십칠 절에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예수님과의 관계를 부인하는 것이죠. 다른 복음서에서는 더 완강하게 모른다고 부인합니다. 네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다 라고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인하는데 그냥 부인한 게 아니라 여러 말로 부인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자리를 피한, 피했다라고 합니다. 오십팔 절에 보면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두 번째 부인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 두 번째 부인할 때 맹세하고 부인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거짓말은 더 큰 거짓말을 낳습니다. 앞에서 거짓으로 예수님과의 관계를 부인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자신 있게 부인합니다. 맹세하고 부인합니다. 오십구 절을 볼까요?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은 한 여종에게서부터 시작된 이 말이 그 한 사람만 알고 있는 내용이 아니었고 이 이야기를 들었던 주변 사람들이 아무리 봐도 어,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 시간쯤 있다가 또 다른 사람이 장담하였다 라고 합니다. 절대로 맞다는 것이죠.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사람이니 한 시간쯤 후에라는 것은 이 한 시간이라는 의미 자체가 이 헬라어에서는 그냥 한 기간, 어느 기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한 시간하고는 좀 다르죠. 그러니까 번역을 한 시간이라고 번역을 해놓았지만 어느 기간이 지났고 그 기간 동안에 계속해서 그 자리에 예수님의 신문이 계속되고 있었고 거기에 이 베드로도 자리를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두 가지 마음이 계속 있었겠죠. 불안한 마음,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자리를 뜰 수 없고 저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생각들이 복잡하게 아마 베드로에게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상황에서 세 번째까지 이 사람이 장담하여 갈릴리 사람이 맞기 때문에 마태복음에서는 정확하게 너의 말소리를 들으니 갈릴리 사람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갈릴리 사투리가 그대로 섞여 나오기 때문에 뭐 어두워서 얼굴은 잘 분간하지 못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말소리 들어보니까 갈릴리 사람 분명히 맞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 말고는 대부분 다 갈릴리 사람들입니다. 자, 육십 절 말씀을 볼까요? 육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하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예, 세 번째 부인입니다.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마태복음에서는 베드로가 저주하고 부인하였다. 이 저주는 만일 내가 예수의 제자라면 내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맹세한 것이죠. 이 말을 하고 있을 때에 닭이 울었다라고 합니다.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마가복음에서는 조금 더 정확하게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것은 첫 닭이 울고 나서 두 번째 닭이 울 때까지 그 기간 동안에 세 번 나를 부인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닭이 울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회개하고 돌이켰을까요? 정확한 말씀은 육십일 절에 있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자, 이 순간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보셨다라고 합니다. 세 번째 자신을 저주하면서 부인하고 있을 때 닭이 울었고, 그리고 그 순간 예수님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앞에서 예수님은 신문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뜰 마당에서 불이 피워져 있었고 그곳에 여러 사람들이 몰려 있는데 베드로도 거기에 섞여 있었습니다. 사람들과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뭐 앞에서 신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대화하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무슨 뭐 시장바닥처럼 그렇게 하지는 않았겠죠. 그렇지만 여기저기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그때에 알아본, 베드로를 알아본 사람들이 예, 이 베드로에게 예수와 함께 있었다고 얘기하고 있을 때에 베드로는 그동안 모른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쯤 되었을 때에 아마 베드로의 목소리가 커졌던 것 같습니다. 상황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너 저, 저기에서 지금 신문받고 있는 저 예수와 함께 있었던 한패 아니냐, 뭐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니라고, 절대 아니라고. 세 번째 말할 때는 절대 아니라고 큰 소리가 아마 났던 것 같아요.
성격상 베드로는 성격도 급하고 소리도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베드로의 이 절대 아니라는 큰 소리, 내가 맹세하고 내가 맞으면 내가 저주를 받아도 좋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아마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를 보게 되었을 거예요. 그 소리가 예수님에게도 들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신 거예요. 눈이 마주쳤습니다. 자, 그때 본문에 보니까 주의 말씀이 생각이 나서 베드로와 예수님이 눈이 마주쳤는데 눈이 마주친 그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베드로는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이 생각이 나서 통곡하고 돌이킵니다. 누구라도 주의 말씀을 생각하지 않고는 진정한 회개를 하지 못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말씀이 없으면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양심이나 어떤 도덕적으로 깨닫는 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그냥 후회하고 반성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는 죄인인 나를 아직도 사랑하고 계심을 알지 못하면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무서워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쌍한 나를 보시고 사랑하시고 계심을 진심으로 깨달아지면 그것이 회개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보고 계십니다. 어떤 눈으로 보고 계실까요? 지금 베드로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었습니다. 그 현장 예수님도 있었는데 그 소리가 들렸는지 안 들렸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지금 현, 이 현장에 따라와서 계속 부인하고 있을 것 예수님께서 알고 계셨겠죠. 마지막 큰 소리, 정말 예수를 모른다고 그렇게 할 때 예수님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쳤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어떤 눈으로 베드로를 보셨을까요? 그거 봐라, 너 내가 부인한다고 얘기했지 않느냐? 그래도 부인했느냐? 이 배은망덕한 놈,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배신감을 느끼면서 화가 나서 바라보셨을까요?
그랬다면 예수님께서 앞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안나스가 제자들은 어디 있냐고 신문했을 때에 다른 복음서에 보면 제자에 대해서 물었을 때 저기 나를 부인하고 있는 저놈이 바로 제자라고 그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지금 베드로를 보시고 베드로를 측은히 여기시며 사랑의 눈빛으로 돌이켜서 베드로를 보신 것입니다. 이 눈빛을 마주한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뿐만 아니라 이 말씀도 생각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형제를 굳게 하라. 나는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 주님의 말씀이에요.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어떤 믿음입니까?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라왔던 베드로이지 않습니까? 지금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있지만 그래도 그 자리에 있었던 베드로, 예수님과 얼굴이 마주치고 난 이후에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던 주님의 말씀. 돌이킨 후에 베드로는 돌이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돌이킨 후에 형제를 굳게 하라. 형제를 굳게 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에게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소명입니다. 형제를 굳게 하라. 이것은 생명에 대한 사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다른 소명이 아니라 생명 살리고 사람들을 회복시키고 주님의 복음을 확장시키고 전하는 일, 이게 소명이에요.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온전하게 하고 구원받게 하는 일, 이게 소명이에요. 소명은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베드로와 같은 자들이 아닙니까? 우리는 순간적으로 내가 살 궁리를 궁리하는 것 때문에 세상에서 살면서 작게 크게 때로는 여러 번 주님을 모르는 척하면서 사람들과 대하거나 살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직접적으로 그렇지는 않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온전한 믿음이 떠나버리고 온전하게 주님을 믿고 따르겠다는 확신과 믿음 놓쳐버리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는 않습니까? 그렇지만 주님은요, 여전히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갈릴리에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만나시죠. 거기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 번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나는 너를 사랑한다는 말씀이에요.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께서 아십니다. 베드로는 그렇게 대답했죠. 예수님의 말씀은 내 양을 먹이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형제를 굳게 하라라는 말씀과 같은 말씀이에요. 생명을 살리는 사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명이 있기에 베드로는 돌이키고 회개하고 다시 회복되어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우리에게도 맡기신 사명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하신 이후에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들을 여전히 가지고 있지만 끝까지 사랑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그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소명이 있습니다. 부르심이 있다는 것이죠. 연약하고 부족해도 나를 사랑으로 대해 주시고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도 더하여 주십니다. 이후에 사도행전에서 베드로의 모습은 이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성령 충만하게 된 베드로는 주신 사명을 감당하여 주의 뜻에 순종하고 귀한 사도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게 되죠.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음을 기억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지만 여전히 주님께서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붙들고 계시고 변치 않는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확신하면서 온전한 순종의 역사, 이 소명감에 대한 확신의 역사가 변화되어지지 않고 바르게 세워지고 온전케 되어 주님의 부활의 놀라운 은혜에 동참하시고 그 사명을 이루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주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너무나 많이 드러나지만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까지 붙드시고 말씀하시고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시고 세우셔서 하늘나라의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주님을 따르겠다고 작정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고난주간 특별 기도회에 주님께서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여전히 주님 앞에 바르게 서지 못한 모습도 가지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세우시는 주님, 그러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 오늘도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를 세우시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시고 감당케 하실 줄로 믿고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확신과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소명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사명을 감당하는 순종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